예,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 엔피엔티의 옥춘복입니다. 자, 미니서든어택 엑스오퍼레이션 part56 되겠습니다. 벌써 파트 오십육까지 왔죠. 마제 클리어했고, 올리 깼고, 이번 판은 엠베이스죠. 어, 엠베이스 들어가기 전에 저 엔피엔티 프로, 블로그 오셔서 엔피엔티 프로젝트 게시판이 있습니다. 왼쪽 제일, 위, 제일 위에 보시면은 거기 들어가셔서 공지사항 필독이라는 내용의 글이 있을 겁니다. 아마 예, 그걸 찾아서, 찾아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 보시면은 네, 아주 긴 내용인데 한번 읽어보시고 음, 좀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기지에 잡혀버렸다. 문을 찾아 탈출을 하여라. 또 탈출 미션. 아, 이거 어려운데 안 좋은 추억이 있죠. 마제에 대한. 하. 자, 잡힌, 잡힌 상황이라 총도 없기 때문에, 자, 이거 나가려면 그냥 죽습니다, 이거. <laughs> 자, 이거는 방법이, 일단 총이 없기 때문에, 저 녀석의 그 시점을 보고, 시점이 이렇게 한 바퀴 돌죠, 지금 보면은. 지금인데, 사실상. 자, 안 되죠. 하... 이게 그냥 주먹으로 때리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아, 어떻게, 안 되겠는데? 이, 이 발자국 소리가 들리나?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미안해. 아니, 총만 줘봐, 총만 줘봐, 잠깐만. 어헤이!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아! 어떻게 하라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걸어도 발소리가 걸리는데? 아니, 걷는 게 너무 이상해서, 시프트로 지금 바꿔놨는데, 누르면은 그냥 자동으로 앞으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좀 조정했으면 좋겠는데, 서든처럼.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게 슬쩍슬쩍 볼 수가 없습니다. 걸으면서.
자, 이거 또 굉장히 힘들 것으로. 저기 총이 있나? 없어, 없어, 없어. 그딴 건 없어. <laughs> 과연 이걸 깰 수 있을지. 문을 찾아 탈출을 하려는데 총이 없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죠 도대체? 아, 이 자식이 또, 또, 또. 어? 안 걸렸어? 제 뒤를 돌아볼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어떻게 운 좋게 안 걸렸는데 지금. 근데 문이 어디지? 일로 내려가다 괜히 하... 마제보다 더한 상황이죠 지금. 어, 왔다 왔다 왔다. 어떡하지? 아, 후퇴 후퇴 후퇴. 이쪽으로 한번 다시 도전. 아, 안돼 안돼 안돼. 어, 저분 지나간다. 다시 도전. 저분이 지나갔다는 건 여기 아무도 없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지. 아씨. 아, 여기서는 아무것도 알아낸 게 없습니다. 주먹으로 때릴 수가 없으니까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왠지. 아, 이런. 문을 찾아야 되는데 문이 어디지? 일단 어떻게 문이라도 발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화에는. 그래서 다음 화에 클리어하는 걸로 해서 문이라도 발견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참, 그거 참 힘드네. 이것만 보고서는 어떻게 추측을 하기가 힘듭니다. 예. 이 아, 첫 번째 그림 안에 들어오면은 저게 있다는 건가? 캐비넷이 있고 일단 왼쪽에 일단 왼쪽에 캐비넷이 있는 문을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인데 그러면? 이쪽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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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오우, 좋았어요! 오! 신중하게! 아, 총 있는 곳을 알려준 거였구만. 첫 번째는, 두 번째가 이제 진정한 탈출구라고 할 수 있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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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헤이! 저 총알 있는데, 저기? 아! 으아! 어쨌든 탈출구를 알았습니다. 대충, 그, 돌파구를 찾았기 때문에, 아, 참, 도망가 버리시네. 어? 죽었다. 자, 전사하셨죠? 전사. 우와! 맞았어. 아, 그 순간에 또 한 방을 쏘시는 이분. 자, 이제 작전은 다 없애버리고 탈출구를 유유히 찾아 떠나는 작전 되겠습니다. 아, 무기고 왔죠? 일단 에이케이로 신속히 바꾼 다음에 아직 적들이 남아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이 부분을 샅샅이 조사를 해서, 자, 적, 적이 없다는 걸 감지하고, 자, 이거 십오 분짜리, 십오 분짜리 갈 수밖에 없죠. 아, 유튜브 영상 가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 이 총은 뭐지? 어, 반스나, 이거 좋죠, 반스나.
자, 십오 분짜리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갈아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다시는 이런 상황이 오지 않기 때문에. 자, 일단 이쪽 무기고는 받고 저쪽부터 다시 갈 수밖에 없죠. 하나하나 차근차근 찾아가야 하기 때문에 이쪽을 다시 와서 가려던 곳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이제 들어가 봐야 되죠. 왼쪽 모터, 왼쪽부터 한번 봐주시고 오른쪽을 본 후에 가볍게 일단 먼저 이 안에 있는 그 병사들을 다 없앤 후에 작업을 들어가는 게 아무래도 편하겠죠. 자, 지금 상당히 제가 말이 없는데 이건가? 와. <laughs> 자, 아쉽게 유튜브 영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아쉽네. 아, 일 분, 일 분만 빨랐어도 이거 그냥. 근데 모르죠. 뭐 유튜브 또 네이버 영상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유튜브로 올라가게 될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